현재 시각 9시 아침밥이 왔습니다. 밀가루 튀긴 거, 계란, 떡 볶은 거 같아요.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씻고 나왔고요. 이제 슬슬 심심해지네요. 네, 오늘도 어김없는 식고문, 아니 맛있는 점심밥이 도착을 했습니다. 아침이 소화가 다 안 됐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닭다리, 호박 무침, 풀떼기, 콩나물이랑 완자, 그 다음에 컵라면을 먹을 겁니다. 잘 먹겠습니다. 먼저 이 병아리, 아니 닭다리, 호박, 완자, 고기가 들어있습니다. 오늘은 버섯이 없네요. 제가 봤을 때 아마 여기 호텔 주인분이 버섯 농장 하시는 것 같아요. 맛있다. 어머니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아니, 승기 엄마 텃밭에 갔다.
와우. 오늘은 격리 요리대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칭다오에서 지금 격리 11차 장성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요리 하실 거죠?
저는 오늘 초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니, 초밥이라고요? 미쳤네. 제가 만들 건 주먹밥을 일단 하나 만들 거고요. 인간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밥이랑 중앙맛김, 참기름, 주먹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비닐을 하나 먼저 준비합니다.
밥을 넣습니다. 그리고 김도 넣어요. 사정없이 그냥 비벼줍니다. 참기름을 조금 부어줍니다. 자, 이러면 이제 주먹밥 완성입니다. 다음에 준비할 요리는 뭐냐? 인간추르, 봉지밥이라고 하죠.
고추장, PPL 아닙니다. 참치, 스팸도 하나.
밥을 넣어볼게요. 통째로 넣을게요, 이거는. 참치 기름이 조금 많아서 이건 젓가락으로 하나하나 살을 골라가지고 김, 그냥 이것도 한번 넣어봐야지. 이 인간추르의 핵심 고추장. 다 이렇게 넣었으면은 이게 재료들이 다 고루고루 섞이게.
끝! 초밥을 만들 거고요. 오이맛 감자칩이거든요. 보시면 오이맛이에요. 이걸로 초밥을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접시죠. 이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는데 저는 엄청 좋아합니다. 일단 이런 고급진 음식을 만들려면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손목 스냅으로 이렇게 숟가락과 도시락의 벽면을 같이 이용해서 이렇게 딱 이 위에 고추장을 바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생생한 오이맛 감자칩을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줍니다. 너무 고급지지 않나요? 정말 맛있게 생겼죠? 그 다음으로 제가 만들 건 김치 참치 볶음밥입니다. 고추 참치. 이렇게 밥을 넣고 완성이 됐고요. 다 만드셨나요?
예, 첫 번째로 요 주먹밥입니다. 주먹밥. 두 번째는 봉지밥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쭉 나오죠, 이거?
<laughs> 네.
나준 씨 차례. 뭘 만드셨나요?
첫 번째.
아,
자, 김복입니다.
이렇게 요리를 할 수 있구나. 쩐다.
천하제일 격리 요리대회 진행해 봤는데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제 격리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혼자 쓸쓸하지 않게 같이 요리를 할 수 있었다는 점 되게 의미 있고 뜻깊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 맛있게 만든 이 요리들 잘 먹겠습니다.
네네.
네.
자, 이제 제가 싼 똥 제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초밥.
나쁘지 않아요. 김치볶음밥. 맛있겠죠? 다 먹었습니다. 요리 대회는 무승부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양쪽 다 굉장한 솜씨를 뽐냈고, 먹어보지는 못했지만 되게 맛있어 보였어요. 파리바게트에서 또 빵이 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먹을 거예요. 일주일이 지나면 시간이 빨리 간다 하더라고요. 빨리 일주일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만.